아이루, 안녕. 알았어, 알았어. 아이고, 철이 누워서 응가했구나. 알았어, 알았어. 철이 맛있으심? 응? 맛이가 있어? <laughs> 아롱이 왜 안 먹고 이쪽으로 왔어? 아롱이 왜? 철이 거 노리지 마. 이거 철이만 먹을 거야. 구동아, 또 사고를 치셨어요. 아니, 네 오줌 밥그릇에 오줌은 왜 싸? 산책 가는 거 아니야. 산책 가는 거 아니야. 인슐린 사러 갈 거야. 구동이 인슐린, 네 인슐린 사러 간다니까. 아니, 뭐냐고요. 아롱이 구동. 이모 밥 안 먹었잖아. 이모 병원 갔다 올 거야. 인슐린 사러. 빨리 들어와. 빨리 들어와. 야, 저놈들 좀 빨리 들어오라 그래. 빨리 갔다 오게. 배고파 죽겠구만. 빨리 들어와. 빨리 병원 갔다가 와서 밥 먹게. 빨리 들어와. 빨리. 또 너까지 그래. <laughs> 빨리 들어가, 아롱아. 들어가. 빨리. 구동이 들어와. 흥순이 들어와. 맛있는 거 먹자. 야, 이거 냄새 너무 좋다. 이거 내가 먹고 싶은 맛이 냄새인데? 내가 먹고 싶어요. 은순이, 아롱, 아롱이, 구동이. <laughs> 귀여워, 미치겠다 진짜. 진이 냄새 너무 좋지 않냐? 철아, 철아, 냄새 장난 아니지? 냄새 너무 좋지 않냐? 먹어. 에이, 으르렁 하지 마세요. 으르렁 하지. 옥돌이 왜 안 먹어? 아, 철이 진짜 대박이다. 어쩜 이렇게 야무지게 잘 먹어? 철이?
안녕하세요. 힐크릭 후원 선수 강채연입니다.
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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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구동이 다 먹었어? 구동이 하나 더 줄까? 구동아 이거 옥돌이가 안 먹는데.
선수에도 관심이 많았는데 이번 시즌 후원 선수로 함께하게 되어 고요.
저 육식 옥돌. 육식 옥돌.
특히 힐크릭의 다양한 스타일은 경기 중뿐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즐겨 입기에 딱 좋아서.
아롱아, 넌 혼자만의 싸움이지.
야! 철이를. 야! 누가 싸우래, 깜댕이들! 어? 구동이 이거 갖고 싶어, 그렇게? 철이 괜찮아? 응. 진이 왜 싸워? 어? 이불 많잖아. 구동아. 에휴.
근데 이거 알배나 뭐 잘하고
흥순이 오빠한테 뭐 한 거야? 오빠 귀찮게 하지 마. 어, 철아. 어. 철이 귀찮게 했어, 흥순이가. 오빠도 자꾸 왜 그래, 흥순이? 어? 흥순아, 왜 오빠한테 자꾸 그래? 어리둥절. 철아, 어리둥절. 굿모닝이야? 잘 잤어, 철아? 어, 잠깐만. 지나갈 거야? 흥순이 앞에 지나갈 거야? 그럼 이모랑 뽀뽀. 이모랑 뽀뽀. 응. 뽀뽀, 뽀뽀 해야지 이제 지나갈 수 있어요.
아, 왜냐면 제가 진짜 엎고자 하는 게 뭔지. 아니, 너 안 된다니까. 내가 지금 얘기하다가 너 전화 가서 이렇게 네 모습 보니까 안 돼, 얘기가.
옥돌씨.
아, 진짜 진짜 죄송할게요. 저희 빨리 바꿔 해야 돼요.
또 다 먹었어?
큰 거를 생각을 하고 그리고 다음 거까지 미리 생각을.
구동이 벌써 다 먹었죠, 형. 빨리 간식 먹어. 아롱이 승질머리가 이래요.
그 부분에 대해서 정말 좀 그 약간 빼라고 조금 많이 맞췄는데 제가
철이 일어나고 싶어? 아이고. 이거 보기. 흥순! 철아 괜찮아? 흥순이 너 진짜 매번 그래? 요즘 왜 자꾸 철이 오빠 괴롭혀? 어제도 그렇고? 어? 왜 철이 오빠를 괴롭혀?
빨개떡 하나에 쿨피스 8개, 계란 8개, 치즈 8장.
철이 괜찮아? 너 어제도 그렇고 자꾸 철이 오빠 괴롭혀. 어? 왜 그래? 오빠 힘들어. 오빠도 잘해줘, 흥순아. 흥순이 이리 와. 이리 와. 오빠한테 잘해줘. 응? 알았지? 흥순아, 오빠한테 그러면 안 돼.
알잖아, 형이랑 개그맨 문화 이거는 진짜
아니 그건 맞아. 아니 그건 맞아. 그래서 내가 지금.
저기요, 철이씨. 철이씨. 왜 이러시는 거예요, 철이씨? 철아. <clears throat> 철아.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가? 이렇게 패드를 뜯어먹었어, 철이가 그동안? 아이고, 우리 철이 철철철. 철철철. <laughs> 야, 옥돌이 너 스님이냐? 옥돌아, 스님이세요? <laughs> 철이 목마르니? 목말라? 네, 물 줄까? 물? 물? 어이구, 대견해라. 이거 뭐야? 잠깐만, 철아, 미안. 철아, 미안. 어.
쌈 하나 쌉시다.
자,
와, 대단하네, 우리 철이. 흥순이, 철이 오빠 괴롭히지 마. 어? 이모 화내. 그것만큼은 용서할 수 없어. 다른 건 다 용서해줘. 안 돼. 오, 쉬야도 지금 이거 세 번째 하는 건데. 흡수력 좋아요.
네네. 네. 네. 네, 제가
하는 생각이지 형. 아니 고백이가 아니어갖고 나도 형 내 먹성을 알.
아니.
아롱이, 아롱이, 아롱이 이쁘다, 아롱이 이쁘다.
너 잘 꺼? 잘 꺼? 진짜 많이 변하긴 했나 봐. 양구가 또 샀네. <laughs> 미쳤어, 미쳤어. 제정신이 아니야.
나 진짜 진심이 우러나서 사는 거야, 알지?
아, 멋있다, 멋있어.
멋있지? 오늘 대신 메뉴는 마파두부야.
뭐해, 흥순? 흥순! 봐봐.
확실하게 고치는 모습 너무 보기 좋다. 너 아가리 입냄새 고쳐. 나도 고칠게. 나도 커피 살게. 그럼 됐지?
양교가 마파두부를 살 건데 저희가 그냥 마파두부만 그냥 줄 거 아니잖아요. 네. 양교 씨, 네, 준비된 거 좀 가져와 보세요.
취두부.
그러니까 이제 배달 오는 시간에 맞춰서 우리가 마파두부 안에 취두부를 넣어서 제조를 해서 둘기를 먹이자고. 좋습니다. 알겠습니다. 근데 진짜 제가 사는 건 맞긴 한데 이게 와, 싫어. 나 안 할래. 나 포기해요.
자, 그럼 배달 올 때까지 기다려보자.
흥순 하지 마. 흥순아, 비켜봐. 흥순 비켜봐. 왜 화를 내? 뭔데? 왜 그러는 건지 보겠다는데 왜 화를 내, 흥순이?
구동아. <laughs> 이거 다 뜯어먹었어, 구동이가? 구동아, 봐봐. 얼마나 뜯어먹은겨, 우리 구동씨. 얘, 이리 와봐. 야, 입에 한가득, 으아! 으아, 입에 한가득. 이야! 뭔 살아요, 구동이. 뜯어먹지 마. 이거 구동이 입에서 나왔어. 구동이. 이게 다 이빨에 이거 꼈었잖아, 구동이. 하지 마. <laughs> 아, 귀여운 우리 구동이. 쌀알 이거 뭐야, 쌀알. <laughs> 앞에 이거 왜 파랑색이야? 땅크씨! 유 땅크씨! <laughs> 귀여워. 흥순아, 구동이 귀엽지 않아? 옥돌아! 옥돌이 삐졌어? 옥돌아! 옥돌! 아, <laughs> 귀여운 거 봐. 구동아, 니 봐. <laughs> 우유도 조금 섞긴 했는데 이거 완전히 개밥이 돼버렸네. 잠깐만, 이거 간식 조금 더 줘야죠. 구동이는 소고기 먹으면 안 되잖아. 소고기 알러지 있잖아. 그치? 구동아 이래. <laughs> 아, 귀여워. 구동이 맛있게 드세요, 구동씨. 아, 철아. 이짜짜. 이자리 놔줄까?
아니 보상이라고.
천천히 씹어 먹어.
아, 몰카라고, 몰카라고, 몰카.
응, 철이? 철? 왜? 철아 왜?
안 누르면 보이스피싱 할 거예요.
아름다움에 정해진 답이 있을까요?
옥돌이 사랑합니다. 우리 구동이도 사랑하고, 철이 사랑해, 진이 사랑하고, 아롱이 사랑하고, 흥순이 사랑해. 이모 갈 꼬마. 다음 주에 봐. 다음 주에 봐요.